안녕, 보링차들 예보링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쌩얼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많은 이제 예비중 분들이
언니 저 이제 중학교 들어가는데 첫날에 화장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면 뭐
학교에서 화장 어떻게 하고 다니세요?
이런 요청이 되게 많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보러 가실까요? 스킨케어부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닥터 오공오의 에이 플러스 토너를 피부에 펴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 제품이 피부 진정 효과에도 좋고 피지 조절 기능이 탁월해갖고 저 같은 성장기의 청소년분들한테 적합한 제품인 것 같아요. 이런 투명하고 이거는 닥터 오공오 에이 플러스 로션입니다. 티트리향이 나는데 진짜 뭔가 피부가 좋아지는 냄새가 나요. 막 로션 바르면 끈적끈적하거나 막 되게 불쾌하고 막 이러잖아요. 유분감이 적다 보니까 바르기에 진짜 보송보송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그리고 제가 요즘 진짜 여러분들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드름이 진짜 많이 났어요. 이 두 제품을 이용을 해서 망가진 피부를 되돌려줍니다. 피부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비비를 잘 안 바르는데 비비 바르는 날에는 막 그 전에 선크림 바르고 비비 바르고 막 이렇게 되게 귀찮은, 귀찮게 막 그랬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 제품은 올인원 제품이다 보니까 이게 당연히 비비니까 비비크림 기능도 하는데 선크림 기능까지 해줘가지고 자외선 차단을 해주거든요. 그리고 이게 자외선 차단 지수가 오십이나 돼요. 그래서 요즘은 이 제품 하나만 가지고 피부 메이크업을 끝내고 있어요. 약간 이런 제형이고 이런 색입니다. 성이 짱 좋고 백탁이 완전 자연스럽죠. 비비크림은 제가 특히나 많이 안 쓰는 이유가 두껍게 발리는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좀 많이 안 썼던 경향이 있는데 완전 뭔가 피부에 딱 달라붙고 되게 쫀쫀해요. 보이시죠? 완전 얇게 발리는 거. 커버 제품들은 안 바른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사이에 제가 또 이렇게 인생템을 찾아가지고 요즘은 이 제품만 바르고 있어요. 이제 생활 메이크업이다 보니까 약간 누가 이러면 이렇게 막 이렇게 속일 수 있는 그럴 정도로 진짜 커버력도 짱 좋은데 얇게 발리고 선크림 기능까지 와 대박인 이런 제품이어서 비비 인생템을 찾고 있으면은 이 제품을 레알로 추천드립니다.
저 뭐 발랐지? 아닌데요.
학교에서는 색조를 많이 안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필수적인 두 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눈썹은 이게 안 해도 되는데 저는 눈썹은 해도 된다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진하게 그리시지 말고 이렇게 위아래 틀만 잡듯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보셨죠? 이런 식으로 진짜 대충 그려주세요, 눈썹은. 이제 미샤 Sweet Mellow 틴트, 이게 Red Blossom, 이게 피치 젤리 색상인데요. 이렇게 해서 한 번 정도만 이렇게 발라주시면 틴트밤이어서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너무 진하다 싶으시면 그냥 립밤만 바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생얼 메이크업을 해보았고 제가 좋은 제품들만 이렇게 추천을 해드린 거니까 어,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